아, 맞다. 아, 여기 드레스 코드 blue라고 해서 blue로 입고 오신 분들 꽤 많았어요 라고 했는데 저는 blue를 보지 못했어요. <laughs> 여러분 blue 드레스 코드 여러분 맞춰 오신 거 맞나요? 저는 blue를 보지 못했어요. 그래서 무대에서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 blue 입고 오신 분, 뭐 드레스 코드 맞춰 오신 분 하고 하려다가 자꾸 그걸 깜빡해가지고 무대 위에서 못 물어봤는데 blue로 입고 오신 분이 없던데요? 다들 그래서 그 얘기를 했어요. 대기실에서. 와, 다들 진짜 blue 드레스 코드니까 정말 포인트로만 blue를 주신 거 아닌가. 뭐 파란색 뭐 띠, 파란색 뭐 열쇠고리 그 정도 막 포인트만 막 신발만 파란색으로 포인트 주고 막 다들 그런 센스를 발휘해서 막 옷 전체를 막 blue를 그렇게 막 눈에 띄게 보진 못했던 것 같아요. 아, 내 심장의 색깔이 blue라고요? 그런 그러니까 나 파란 양말 신었어 이러시는데 파란 양말 그러니까 보이지 않잖아요, 저한테. 그래요? 다들 스머프였다고요? 내가 못 봤나? 그래요? blue가 많았어요? 나는 많이 못 봤는데. 그래서 다들 blue 드레스 코드는 다들 맞춰오지 않으셨구나. 저도 한번 blue를 입었어요. 그래서 그 옷 중에 blue 옷이 하나 입었는데 그 니트, 그 안에 blue 니트 입었었잖아요. 그쵸? 저도 입었는데. 양말은 아이 드레스 코드인데 양말로 blue 그거 아이 그거는 좀 보이지도 않게. 에이, 양말은 바다였다고? 바다 아니었는데. 손톱이 blue였다고요? 그냥 안 했다고 하세요. 다음에 이러시면은 드레스 코드 안 정합니다. 드레스 코드 정해달라고 해서 드레스 코드 했는데 안 입었어. 뭐 신발, 양말 막 그런 포인트 안 돼요, 여러분들. 말씀드리겠지만 그 정도로는 안 됩니다. blue가 보여야 돼. 무대에서 딱 봤을 때 아, 드레스 코드 이 blue네 라는 생각이 딱 들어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 막 장갑, blue 장갑, 양말, 뭐 신발에 막 뭐 무늬가 blue가 있다, 뭐 blue 목걸이 뭐 이런 거 안 됩니다.
염색해야겠다. 예, 적어도 블루 머리로 염색은 좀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안 삐졌어요. 그냥 하는 말이에요. 삐지지 않았고요. 패딩 일부러 사서 파란 티를 일부러 사서 입고 왔다고요? 오케이, 파란 티까지 인정. 근데 막 하얀색 티에다가 파란색 막 글씨 써져 있는 그런 거 안 돼요, 여러분. 적어도 파란색 티셔츠, 뭐 겉에 잠바 뭐 입던지 간에, 뭐 자켓을 입던지 간에 그 안에 파란색 티셔츠 정도는 입어야지. 파란색 글씨 막 조금 써져 있는 거 그런 거 안 돼요, 여러분. 파란 패딩 오케이. 파란 모자? 아, 좀 아쉬운데 오케이, 그것까지는 오케이. 네이비는 안 되냐고 물어보시는데, 네이비 말씀하시는 것처럼 네이비잖아요? 그죠? 네이비잖아요? 네이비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이제 해외에 계신 위로 여러분들 지켜보겠습니다. 자, 해외 팬미팅에서도 유효해요. 거기서도 이제 파란 색깔 맞춰주셔야 되고요. 드레스 코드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<laughs> 저 디너쇼 누가 이야기했냐고요? 몰라요. 위에서 누가 디너쇼라 그랬는데. 디너쇼까지. 디너쇼가 근데 디너쇼가 보통 언제 해요? 디너쇼를 몇 살 때 하나? 디너쇼? 60세, 60세, 70세? 그때 여러분 <laughs> 그때 올 거예요, 진짜? 거짓말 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 몇 년 뒤야? 뭐야, 지금 몇 년 뒤야? 그러면 한 4, 50년 뒤에요, 여러분. 4, 50년, 4, 50년 뒤에 올 거예요? 디너쇼가 하면은 그때? 예. <laughs> 그건 장난 못해요? 그때까지 열심히 달려가 봅시다. 디너쇼에도 드레스 코드는 블루. <laughs> 그래요. 디너쇼 드레스 코드는 블루. 40년 전에 미리 정해놓읍시다. 타임캡슐처럼. 이 영상의 타임캡슐처럼. 자, 40년 뒤에 옹성우의 디너쇼 여러분들 드레스 코드는 블루입니다. 잘 맞춰 입고 오시고요. 잊으시면 안 됩니다.